해야지.
근데 어 기억이 났다.
성경 선생님.
나는 어 박동 선생님이 뭐 시킬 때 날 시켰어.
박봉 선생님.
근데 난 죽어도 안 한다 했어. 싸웠어. 그래서 혼났어. 혼났던 기억이 나. 왜 안 하냐고 시키는 데서. 하기 싫은데 어떻게 하나요?
공부하려고 그런다고.
하기 싫은데.
그때부터 반항이었구나, 벌써.
반항이 아니고 난, 나는 내가 하기 싫은 걸 얘기한 거야.
와, 선생님 하라고 그러면 무조건 하는 거 아니었나?
하기 싫어. 그래서 나중에 나중에 빼줬어.
말 잘 들었습니다.
말 안 듣더라고.
우리 중에서 말 그렇게 안 듣는 애는 없는 것 같아.
대체적으로 착했지요.
네. 철이가 좀 안 듣고.
<laughs> 괜찮이.
김철.
저 그래 그래.
김철, 나 여기 보면 얼마나, 자, 여기 봐.
봐봐봐. 사진 좀 봐보자. 중학교 사진도 다 있어?
보면 김철이 봐. 얼마나 까불게 생기고.
어디, 어디, 어디. 김철이 누구야?
여기, 여기, 여기 머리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하는 거.
아, 걔는 까맣게
어, 맞다, 맞다.
아, 김, 진짜 개구장이 개구장이 하면 김철이 같은 이제.
걔는 무슨 뭐지? 얘 얘가 이거 자지고 다녀서 점수 묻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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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난 뭐 하다 그랬는지 육 학년 때
음.
국민학교가 이렇게 옛날 건물에 있다가 새 건물이 이 층짜리 지어지고 그랬었어.
국민학교?
어, 그게 이 층짜리, 이 층짜리가.
아, 저쪽이 저쪽.
어. 여기 이 층짜리가 강당 있고 이쪽에 오, 육 학년이 있었는데 이게 언제 가져온 거지?
사월. 응.
그래서 그게 뭐 우리 가가지고 fire drill도 하고 그랬는데 어떻게 하다 김철하고 해가지고 내가 산 뒤로 끌어가서 주먹을 얼굴을 갈린 기억이 나는데 이렇게 울고 어, 울고 어, 얼굴 향해서 울고 내렸어 그냥.
김철을 때렸다고?
어, 어째서 어떻게 해서 그러는지 하여튼 그 뒤에 이렇게 좀 이렇게 야성이 서 있었는데
이게 그 산도 아니지, 거기가.
산이 아니지 지금 거기가 국민학교 아니지. 바로 뒤에 담인데 뭐.
음, 음, 음. 하지만 그 산도 엄청 올라다녔어.
너는 언제 한국에 갔어 그러면?
응?
한국에 언제 갔어?
처음으로 간 게 내가 이십삼 년 후에 갔어.
얘, 얘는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겠어.
이십 미국 온 지?
이십삼 년 돼갖고 어떻게 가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는, 어, 어, 이십삼 년 만에 갔어.
이십삼 년 만에.
그러니까 칠 년 전에 갔나? 올해가 지금 삼십 년이니까.
그러니까 칠 년 전에.
어. 그런데 다 변해 있더라.
그렇지.
아무것도 모르겠더라.
그렇지.
우리 학교 거기 가는데 교문이 그죠? 하나도 모르겠더라고.
다 변했어.
굴다리 하나, 어, 그, 그거는 조금 생각이 나더라고. 그, 저기 뭐지? 태경 교문이 이렇게 지나가고, 어, 가는 거, 그 다리?
철이가 어떻게 사는 거야?
그거는 조금 있는 것 같아.